여러분 어서오세요. 캠린이들을 위한 캠핑 정보 캠린쇼입니다. 영상 하나로 캠핑 준비 끝내드립니다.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총 이십칠만 원으로 캠핑 준비 끝내보세요. 캠핑 필수템인 텐트와 에어매트, 조리도구와 테이블, 의자까지 이 영상 하나만으로 첫 캠핑 준비 전부 끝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인용 경량 텐트입니다. 일 점 팔오 킬로그램으로 매우 가볍고 내구성이 좋은 텐트입니다. 알루미늄 폴로 쉽게 설치가 가능합니다. two layer로 이루어져 있어 방수 기능이 뛰어나고 그린, 오렌지, 블루 색상을 선택 가능합니다. 가격은 삼십육 달러로 약 사만 칠천 원입니다. 두 번째는 이인용 에어매트입니다. 내구성이 강하고 방습 기능이 있는 피비씨 소재로 제작되었습니다. 울퉁불퉁한 캠핑장에 바닥을 커버해줄 수 있습니다. 에어펌프는 별도로 구입이 필요합니다. 백 킬로그램 넘는 무게도 견딜 수 있습니다. 가격은 이십삼 달러로 약 삼만 천 원입니다. 에어펌프는 별도로 십이 달러에 구입 가능합니다. 약 일만 육천 원입니다. 세 번째는 사 인까지 사용 가능한 캠핑 테이블입니다. 조립이 쉬우며 최대 오십 킬로그램까지 지탱이 가능한 내구성 좋은 테이블입니다. 테이블 아래에 설치할 수 있는 그물망도 제공되어 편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펼치고 끼우고 덮으면 끝나는 간단한 조립법도 장점입니다. 가격은 이십삼 달러로 약 삼만 천 원입니다. 네 번째는 가성비 캠핑 의자 두 개 세트입니다. 장시간 앉아 있어도 편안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쉽게 접을 수 있으며 두꺼운 옥스포드 원단을 사용하여 통기성이 좋고 편안합니다. 가격은 두 개에 이십일 달러로 이만 팔천 원입니다. 다섯 번째, 캠핑 필수템 방수 조명입니다. 최소 밝기로 설정 시 최대 육십 시간까지 사용이 가능합니다. 미끄럼 방지 후크가 달려있어 어디든 매달 수 있습니다. 캠핑뿐만 아니라 낚시 등 아웃도어 활동에 적합합니다. 방수 재질을 사용하여 비오는 날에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가격은 십팔 달러로 이만 사천 원입니다. 여섯 번째는 강한 햇빛과 빗방울을 막아줄 타프입니다. 타프는 꼭 블랙 코팅이 잘 되어 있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블랙 코팅으로 자외선을 차단해주어 쾌적한 캠핑이 가능합니다. 가로 사 미터, 세로 삼 미터 크기의 블랙 코팅 타프 가격은 사십삼 달러로 오만 칠천 원입니다. 일곱 번째는 보호 케이스와 함께 제공되는 캠핑 버너입니다. 화력이 세고 거치대도 크고 튼튼합니다. 사계절 내내 사용 가능한 캠핑용 가스 버너의 가격은 구 달러로 약 일만 이천 원입니다.
여덟 번째, 충전 후 이십칠 시간 동안 사용 가능한 캠핑 선풍기 팬입니다. 여름이 아니어도 텐트 내 공기순환을 위해서 캠핑팬은 필수템입니다. 삼각대와 후크가 포함되어 있어 세워서 사용하거나 걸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충전식 캠핑팬의 가격은 십일 달러로 약 만 오천 원입니다. 아홉 번째, 이 인용 캠핑 조리도구 세트입니다. 알루미늄 재질로 가볍고 열 전도가 빠릅니다. 세트로 휴대하기 용이하여 아웃도어 활동에 최적입니다. 후라이팬, 냄비, 주전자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캠핑 조리도구 세트의 가격은 십삼 달러로 만 칠천 원입니다. 마지막으로 캠핑 감성 그리들입니다. 우드 핸들이 포함되어 있어 쉽게 조리할 수 있습니다. 고효율 코팅이 되어 있어 잘 달라붙지 않고 이물질들이 잘 닦입니다. 이십구 인치 제품 기준으로 가격은 십이 달러로 약 만 육천 원입니다. 여기까지 캠린쇼가 엄선한 알리익스프레스 가성비 끝판왕 캠핑용품 필수템이었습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올게요. 정보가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해주세요.